안녕하세요. 파워포인트를 자막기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보시면 5페이지짜리 파워포인트가 있습니다. 요거를 자막기에 등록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 좌측에 예배 순서 등록이라고 있죠. 클릭하시고 세 번째 파워포인트 선택하신 다음에 임의로 이제 테스트 1이라고 입력했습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나왔던 파워포인트를 선택하시고요. 그 다음에 저장. 자, 등록이 됐죠. 하나, 둘, 셋, 넷, 5페이지. 실제 OBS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 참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자막 시작을 누르시고, 자, 보시면 PPT 등록한 거에 키보드 둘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이렇게 PPT를 자막기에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